실제로 만나면 개팰 수 있나요? 내가 스쿠터를 왜 타고 다니는 것 같아? 빨리 때리고 도망가려고, 응? 타는 거야. 형, 스킨 새로 만들었다? 적용해줄까? 아, 왜 나 데우스냐? 아, 나 뭐야? 왜 데우스지? <clears throat> 아, 이거 못 입고 나, 야, 번지 시켜야 되는데, 쟤네. 오케이, 하나 컷. 아, 저 스피드 빠져야 돼. 저 너무, 너무, 너무 빨라. 피해주고, 탁, 탁. 그렇지. 세우면서, 탁, 맞고, 탁, 피해주고, 탁, 맞고, 탁, 맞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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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고, 쳐주고, 탁, 탁, 세우고, 날려주고, 점프. 아, 망했다. 이거 쌌다. 아, 맞아버렸어. 나이스. 아, shit the fuck, 빠따야. 아, 맞으면 안 되는데. 너무 큰 거 맞았어. 그냥 두드려 패. 막공해, 막공. 아, 이 미친. 그렇지. 운만 좋아. 그렇지. 운으로 이겨보자. 야, 근데 저걸 왜 자기 등 뒤에다 깔아? 자기 앞에 깔아야지. 병신. 에휴. 아, 이 새끼 나갔으면 좋겠다. 아, 나 근데 거짓말 안 하고 팀 때문에 못 깰 것 같은데? 진짜로? 그래. 번지시키면, 와, 좋았다. 야, 니들, 어? 뭐? 못 깨, 뭐, 점검까지 못 깬다 개소리 했지? 한 번에 깬다.
아니, 매칭 순서가 별로 안 좋은데? <clears throat> 야, 뭘 팀 캐리야. 솔직히 우리 좀 솔직해지자. 어? 한 명 번지시키고 한 명 피 다 깎고 죽고, 어? 그 정도면 뭐 캐리한 거 아니야? 그렇지. 맞고 번지만 다 아, 죽었네. 지금 킬수가 2kill. 자, 천링 2kill 기억하세요. 천링 2kill. 아, 3kill. 아, all kill 해야 되네. 자, 시야 안 보이는 데서 날려주고. 그렇지. C. 그렇지. 완벽했죠? 아, 아프다. 아, 뭐야. 아, 씨발. 존만 게임. 아, 살았나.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이거 지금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아. 야, 그래. 흑룡포 잡기 쉽잖아. 아, 흑룡포로 저거 흑룡검 잡기 쉽잖아. 아닌가? 잡기 쉬울 것 같은데? 지냐? 다 슈퍼아머라서 잡기 쉬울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죽여. 그렇지! 야, 너 킬수 주면 안 돼. 지금 저거, 네 1kill이라도 저거 주면은 승리상 뺏긴다. 어, 그렇지. 좋았어. 야, 니가 이거 잡으면 승리상이야. 얘가 1kill, 2kill, 3kill. 오케이. 야, 이거 너가 잡아야 돼. 목숨 걸고 해. 잡어. 아, 킬수 주면 이거 승리상 뺏기는데? 미친 새끼. 그렇다고 자살을 하네? 아, 졌다. 어, 나이스. 아, 씨, <laughs> 졌다. 야, 이거 번지학세 해야겠다, 나도.
나도 싸보라. 나도 링 할까? 링 하면은 할만하긴 한데. 졌다. 데우스는 번지 악세, 번지력이 좋긴 한데 번지 악세라고 하기에는 애매하지. 아, 아깝다. 다 이긴 건데. 큐브는 안 껴줄 것 같은데? 게임을. 큐브는 안 껴줄 것 같아. 이번에 깨자. 아, 무슨 수인이야, 시작부터. 아, 매칭 봐. 아, 망했다. 수인 만났어. 와, 이거 어떻게 해야지? 그냥 수인도 힘든데 벨제야. 와, 이거 못 이긴다. <clears throat> 어이씨. 콤보 아쉽고. 야, 필살상 좋다. 야, 필살상 좋았다. 그래. 팀이 한 명이 전기약세면 존나 든든하지. 전기약세가 속성이, 전기 속성이 상판정이 진짜 좋아. 사기야. 상을 진짜 잘 줘. 난렉. 그렇지. 안 세워졌어. 좀만 집중하자. 갔다. 야, 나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졌는데 우리 팀은 왜 1점이냐? 나보다 낮아.
그렇지. 아, 미러전이네. 그렇지. 샷. 그렇지. 좋았어. 아, 근데 루시퍼야. 점필 쓰면은 정말 무서운데. 그렇지. 피해주고 띄우고 피해주고. 그렇지. 띄우고 맞고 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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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우고. 그렇지. 아, 수인이야 또. 아. 야, 저거, 아, 저거 상성이 완전 샵상성이야 저거. 저 어떻게 이기냐? 아, 이거 이번 판은 진 것 같다. 이길 수가 없다 진짜. 아깝고. 와, 억울하고. <laughs> 이거는 포기해야겠다. 아, 이게 솔직히 두 명 다 잡을 수 있거든? 수인만 아니면. 와, 저거 완전 마손이야, 마손. <laughs> 야, 마손이야, 마손. 야, 억지 부리지. <laughs> 야, 진짜 억지야, 억지. 뭘 저걸로 역대를 한다고. 저거니까 역대를 하는 거지. 제발, 어? 쪽팔리게 오 막 그러지 마. 저거는 니도 할 수 있어. 아, 바알 있으면 너네도 할 수 있어. 와, 난 개인적으로 바알이랑 저거 벨제부부 시리즈 카운터가 진짜 너무 사기인 것 같아. 대공기 카운터, 와, 진짜 너무 사기인 것 같아. 물론 내가 잘 쓰는 카운터는 아닌데 잘 쓰는 사람들이 쓰면은 너무 사기인 것 같아. 아, 이거 이기면 이길라나? 아, 점수를 다 빨려가지고. 내가 all kill 하면은, 아, all kill해도 지겠다.
그렇지. 아, 씨발. 제발. 배치기! 와, 이겼다! 씨발. 근데 졌다. 저럼 이기겠다. 아, 씨발. 승리상 뺏겼다. 씨발, 졌다. 아니야, 저거 수인이라서 웬만한 번지 약세로는 진짜 못 잡을. 그래서 이게 이 약세가 그래서 좋아. 번지력이 좋은데 수인 낙법을 못하니까 트랜스 가디언이 좋아. 내가 그래서 트랜스 가디언을 많이 쓰는 이유야. 솔직히 2대2 방에서는 트랜스 가디언 같은 거 안 써도 다른 악세 써도 연파 깰 수 있거든? 근데 내가 트랜스 가디언을 연파 깨기 위해서 많이 쓰는 이유가, 그러니까 우리 팀이 일단은 사람이 아니라는 전제하에 게임을 하기 때문이야. 나 혼자서 그러니까 패널은 기 없어도 좋은 이유가 대시, 그러니까 패널이 점필도 사기이긴 한데 대시 X가 사기야. 나 대시 X 공중범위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점프했는데도 맞더라. 저는 대시 X가 사기야. 솔직히 저 학생 점프 X 삭제시켜도, 아니 점필 삭제시켜도 대시 X 때문에 사기야. 댐지는 별로 안 세지 않음? 그러면은 어느 정도 해야 센 거예요? 저 정도면 존나 센 거 아닌가? 한 대 때리면 메가빔, 대시 X 한 대 맞추면은 메가빔, 맞추는 거 마냥 달아야.